WSMB 성남시민 라디오 제작단의 원더풀 성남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현희입니다. 2021년 소행성 여행 이야기 시리즈 재밌게 듣고 계신가요? 2021년 11월 18일 지금 각 시험장에서는 수능 시험이 한창일 텐데요. 오늘 엄마를 찾아 떠나는 여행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엄마를 찾으러 간다니 대체 무슨 소리인가 하시죠? 요즘 해외 입양인들의 친생 부모 상봉이나 다른 나라로 입양간 자매가 DNA 검사로 만나는 이야기 등 뉴스에서도 해외 입양인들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늘 가슴이 먹먹한 소식들인데요. 올해가 성남 민권운동 50주년입니다. 딱 그 시작점이 되는 시기에 성남에서 발견되어서 미국으로 입양간 메리라는 분의 사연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분의 사연은 본인이 본인 이야기를 직접 작성해서 제게 메일로 보내주셨고요. 저는 번역기와 지인들의 도움으로 한국어로 번역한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해외 입양인들이 사실 언어적 장벽 때문에 겪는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번역한 전경희 씨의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어디서 왔니? 인생을 살아오는 동안 이 질문을 수없이 많이 받아왔고 그 질문에 대답하는 것은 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늘 그렇지는 않았을지도 모르겠네요. Where are you from? 어린 시절에 저는 그런 질문에 자랑스럽게 코리아라고 대답하곤 했습니다. 보통 그 시절 그 옆에는 부모님이 항상 계셨고 질문을 하는 사람들은 어른들이었어요. 저는 대답을 똑바로 한 게 틀림없었죠. 제 대답을 들은 어른들의 표정이 환해졌고 그들의 대화를 이어갔으며 저는 어린아이답게 다시 놀러 가면 됐었습니다. 문제는 학교에 입학하면서부터였습니다.
어디서 왔니? 그때 난 혼자였고 작은 목소리로 코리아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그게 어디야? 라고 다시 묻거나 뭐라고? 아니야, 넌 중국 사람이야 라고 반응하곤 했습니다. 저는 중국이 어디 있는지는 몰랐지만 대한민국이 어디 있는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지구본 위에 작은 분홍색 땅덩어리, 커다란 보라색 옆에 붙은 물로 둘러싸인 곳, 땅콩 버터 모양 얼룩의 왼쪽에 있는 곳. 내가 살고 있는 세계의 반대편에 있는 그곳을 찾기 위해서 지구본을 돌려야 했지요. 몇 번이고 지구본을 돌리고 멈추어 그곳을 짚어도 코리아, 대한민국은 항상 거기에 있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늘 일러주셨기에 나는 내가 한국에서 왔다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그것은 내 외모가 내 가족이나 내 주변의 모든 사람과 다른 이유였습니다. 다른 세상에서 왔으니 다른 모습인 게 당연했습니다. 2015년 저는 세상의 반대편 나의 시작점을 찾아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이제는 때가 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2015년 이전에도 한국을 몇 번 방문했었는데 뿌리를 찾아 한국을 방문하는 다른 해외 입양인들을 돕는 팀원으로서였죠. 나의 뿌리를 찾아보려고 시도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해외 입양인들은 자신의 인생에 알 수 없는 한 부분이 구멍난 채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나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기록에 따르면 서울에서 왔다고 했지만 뿌리를 파헤치기 시작하면서 내가 어디에서 왔는가 하는 질문은 늘 나를 괴롭게 했습니다. 코리아. 그 이상의 답변이 필요해졌습니다. 한국에서 온 입양아들의 일부는 서류상 고아라는 설이 있습니다. 실제 고아가 아니어도 해외로 입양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사회복지 시스템에서 법적인 절차를 밟아 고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 또한 그런 종류는 고아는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당 소관 내에 미아가 발생하여 관내 실정으로는 의뢰할 곳이 없어 귀원에 의뢰하오니 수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성남 출장소의 서류입니다. 이 아이는 72년 3월 27일 새벽 경기도 중부면 단대리 10번지에서 지나가는 행인에 의해 발견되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죠. 경기도 광주 중부면, 지금은 성남입니다.
영어로의 철자는 때때로 다르게 쓰였지만 같은 곳인 성남. 2015년에야 나는 성남이 서울의 남동쪽에 있는 도시 성남시를 가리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것이 내 뿌리 찾기의 시작이 되었죠. 전 한 친구와 연이 닿았고 한국에 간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그녀는 저를 성남시에 데려다 주겠다고 했고 저는 그 고마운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곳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어디인지도 모르는 채로 서류의 단서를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 서류에는 부모에 의해 유기된 법적 고아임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구청에 의해 작성된 고아임을 증명하는 서류. 저는 성남을 방문했던 그날의 정확한 순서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내 기분이 어땠는지조차도요. 나는 다수의 성인 입양인들이 한국에서 자신이 발견된 마지막 장소에 가보는 것에 동행하기도 했었고 그들이 가족과 상봉하는 것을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만남이 가져오게 되는 감정적인 충격과 후유증을 알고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성남으로 가는 내내 나는 긴장된 상태였고 마음의 벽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구름이 끼고 시원한 날씨였습니다. 부드러운 빗방울이 내 얼굴을 적시자 비로소 내가 이 순간 이곳에 와 있다는 실감이 나는 듯도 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발견되었다는 그곳에 도착해서 서 있는데도 어떤 특별함을 느낄 수가 없었어요. 나는 그저 그곳에 서서 어떤 감정이 나타나기를 갈망했습니다. 오랫동안 잊혀져 있던 기억이 떠오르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비를 맞으며 그곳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곱게 물들어 떨어지는 단풍잎들을 바라보면서 그 순간을, 그 아름다운 순간을 간직하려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어도 성남은 아름다웠는데요. 그 순간 나에게 미스테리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카메라를 아래로 향하자 갑자기 작은 소녀가 내 앞에 나타났습니다. 67살 정도로 보였는데요. 노란 장화가 먼저 보였고 고개를 들자 깔맞춤한 노란 가방을 들고 파란 우산을 쓰고 있는 소녀가 보였습니다. 나를 보고 상냥하게 물었어요. 당신은 예전에 여기에 살았었나요? 솔직히 소녀의 질문에 답을 했는지 어땠었는지 잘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영어로 말했다는 거를 나중에 알았지만 그 순간 소녀의 등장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쭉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라고 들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날 찍은 사진이 없었더라면 저는 그 만남이 실제로 일어났었는지, 제가 이곳에 속해 있기를 바라는 열망이 그것을 상상하게 했는지 헷갈렸을 겁니다.
호적등본. 입양 서류들은 우리의 뿌리에 관해 의문을 생기게 합니다. 우리에 대한 기록은 사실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완전히 조작된 것일 수도 또는 그 중간 어디쯤일 수도 있겠습니다. 호적이라는 것은 한국에서의 가족관계, 혈연관계를 나타내죠. 이 서류에 따르면 저는 나홀로 가족입니다. 어릴 적 언젠가 거울 속에 나를 뚫어져라 쳐다보다가 친숙하면서도 낯선 얼굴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나의 어머니의 얼굴이 아니었을까요? 성남에 방문했던 그날 시장 거리를 걸으며 아줌마들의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보았습니다. 거울 속에서 본 것과 같은 얼굴을 찾을 수 있을까 하면서요. 나의 부모님은 너를 낳아준 엄마는 너를 사랑했음이 틀림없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가 좋은 환경에서 더 나은 삶을 살게 해주려고 한 것이 너를 포기한 이유일 것이라고요. 네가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랐기 때문이라고요. 사회복지사도 부모님께 이렇게 설명하셨다고 합니다. 다른 누군가가 그 아이를 확실히 발견할 수 있도록 사람이 많이 다니는 시장통에 새벽에 아기를 몰래 놓아두고 가는 엄마들이 종종 있다고. 이런 이야기들은 내가 어떻게 이 입양 가족의 한 구성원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스토리 구성에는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내가 정말 잃어버린 아이였다면 나의 친생 부모님이 나를 다시 찾을 수는 있었을까? 그럴 충분한 시간은 없어 보입니다. 입양 시스템을 통해 매우 빠른 속도로 입양되었음을 서류가 말해줍니다. 첫째 날 1972년 3월 27일 월요일 지나가는 행인에 의해 6시에 발견, 입양 프로그램에 당일날 의뢰됨, 당일날 위탁모에게 맡겨짐. 아홉째 날 1972년 4월 5일 수요일 입양을 위한 미국 비자를 받기 위해 신체 검사를 실시함. 제 서류에는 제가 발견된 같은 날 입양 프로그램에 들어갔다고 되어 있어요. 제가 발견된 지 15일 후 제 양부모님은 그들이 입양하게 될 자녀 소개서를 받았습니다.
성남에 있는 상점들을 보면서 나는 내가 발견된 그날 아침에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 정보들 중 어떤 것이 사실인지 궁금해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이 떠다니고 있었고 내 시선은 길 건너편으로 향했습니다. 한 무리의 아저씨들이 길 모퉁이에 둥글게 모여 이야기를 나누며 웃고 있었는데요. 아주 일상적인 모습들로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 남자들 중 한 명의 얼굴에 내 아버지의 얼굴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 있을 아버지는 내 서류 속 이야기에 한 번도 등장한 적 없지만 아마도 분명히 내게도 아버지는 있었을 테니까요. 우리는 발견된 곳을 떠나서 아름다운 현대식 건물로 이동했습니다. 내 친구는 내게 보여주고 싶은 전시회가 있어서 일정에 넣었다고 했습니다. 바로 성남시청이요. 우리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2층으로 올라갔는데 올라가자 천장에 걸려있는 아름다운 조각품들이 있었습니다. 성남시청에 온 나를 반겨주는 듯한 형형색색의 꽃과 새들이 은빛 하늘 사이로 떠다니고 있었어요. 그때까지도 나는 전혀 몰랐습니다. 내가 43년 전에 떠났던 성남과 지금 내가 서 있는 건물 사이에 그렇게 극명한 대조가 있을 거라는 걸요. 나는 한국 전쟁 당시의 사진과 그 전쟁이 남긴 참상을 보았었고 1970년대 초 서울이 전쟁의 잿더미에서 솟아오르고 대도시로 발전하는 사진도 본 적이 있었습니다. 1970년대 초의 서울, 그곳이 내가 태어난 나라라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성남시청의 방문은 또 다른 것을 보여줬습니다. 열리고 있던 전시회에서는 1960년대부터 현재까지 성남의 역사를 그린 것으로 1971년과 1972년에 섬뜩하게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내가 그곳에 있었을 세월을 묘사했습니다. 줄지어 있는 흑백 사진들 사이를 걸으며 내 가슴은 슬픔에 젖었습니다. 나는 성남의 역사에 대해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지만 비로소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 시절에 성남에서 여성이, 가족이 자신의 아이를 키우지 못하고 포기했는지를요. 2015년 시청 방문에도 불구하고 성남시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지 역사적인 사실들을 알게 된 것은 최근의 일입니다. 서울에서의 철거민 행렬, 약속과는 다른 빈곤한 수준의 환경, 깨어진 약속, 더 이상 참을 수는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항거 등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성남시청에서 성남 시민들의 꼴라주 사진이 전시되어 있는 곳을 가보았습니다. 2층 복도 끝에서 성남 사람들의 얼굴, 그들의 미소, 그들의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저로 하여금 다시 한번 혈연의 연결을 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저 사람들 중에 나와 연결된 사람이 있지는 않을까? 혹시 다시 연결될 수는 없을까? 입양 서류에 어린 저에 대해서 적혀 있기를 적절한 보살핌과 가족의 사랑이 있다면 그녀는 아름답게 잘 자라서 그 잠재력을 아름답게 꽃피울 것입니다. 잠재력. 성남 사람들은 강하고 회복 탄력성이 있습니다. 강인하고 위기를 극복해내는 성남 사람들의 피가 제게도 흐르고 있지 않을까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앞으로 내가 친생 부모님을 찾을 수 있는 기회도 점점 줄어들게 됨을 알고 있습니다. 친생 부모 찾기에는 시간과 인내심이 많이 요구됩니다. 입양기관에 부모 찾기를 신청한 지는 벌써 20년이 지났습니다. 기록에 남겨져 있는 부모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여 거의 불가능한 케이스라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기에 그동안 한 번도 구체적으로 내 친생 부모를 만나면 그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질문들이나 그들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나에 대한 이야기를 리스트로 작성해 본 적이 없습니다. 남편 또한 한국에서 태어난 해외 입양인입니다. 그도 자신의 친생 가족을 찾는 일에 조심스럽게 한 발자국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입양아들과 입양 가정을 지지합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 깊숙한 곳 그곳에는 우리 이야기의 시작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 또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시작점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Where are you from? 당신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네, 메리 정경희 씨의 편지 읽어드렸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짧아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지는 못하는데요. 성남 사시는 분들, 특히 과거에 그 중부면 단대리 쪽을 아시는 분들 중에서 이 아이를 혹시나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기록이 많이 자세하게 되어 있다면 찾을 근거가 있겠지만 우리가 시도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녀의 얼굴과 발견된 위치 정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972년 3월 약 16개월 정도 된 걸로 추정됩니다. 중부면 단대리에서 발견된 아기 전경희 씨의 얼굴입니다. 자세히 봐주십시오. 성남시민라디오제작단 소행성 이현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SNB 원더풀 성남.